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분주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곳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 한구석이 이유 없이 공허하거나 예전만큼 뜨겁지 않다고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여전히 예배에 참석하고 기도를 드리고 맡은 소임을 다하고 있죠. 하지만 내면의 불꽃은 서서히 사그라들어 작은 불씨조차 지키기 버거운 상태, 바로 영적 기름 부으심이 메말라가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우리는 늘 성취를 강요받지만 신앙의 삶은 성취가 아니라 채움에서 시작됩니다. 성경에서 등불의 기름은 매일 채워져야 했고 왕과 제사장들은 반복해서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어제의 은혜로 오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의 영혼이 지치고 무겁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당신이 실패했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당신을 새로운 은혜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거룩한 신호입니다. 이 메시지를 듣기 전 잠시 마음을 정돈하고 이 시간이 여러분의 영혼에 새로운 기름이 부어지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이 생명의 말씀이 더 많은 갈급한 영혼들에게 닿게 하는 은혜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첫 번째 신호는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만 그 마음속에 불꽃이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책임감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일을 해냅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말이죠. 겉보기엔 완벽한 봉사자이자 신앙인이지만 정작 그 일을 수행하는 내면은 차갑게 식어버린 상태입니다. 마치 기름이 떨어진 등잔이 정교하게 조각되어 있어도 빛을 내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우리 한국인들이 흔히 겪는 번아웃과 닮아 있지만 영적으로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삼손이 머리카락이 잘린 후에도 여전히 자신의 힘이 그대로인 줄 알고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도 기름 부으심이 떠난 줄 모른 채 습관적인 열심으로 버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활동보다 우리의 존재가 당신과 가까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만약 섬김이 기쁨이 아니라 짐으로 느껴진다면 그것은 당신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새로운 기름이 필요하다는 가장 명확한 증거입니다. 두 번째로, 예전에는 마음을 울리던 것들이 더 이상 아무런 감동을 주지 않게 됩니다. 한 구절의 말씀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르고 찬양의 선율에 눈시울이 붉어지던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거룩한 것들이 그저 익숙하고 덤덤하게 다가옵니다. 영적인 무감각증이 찾아온 것이죠. 이는 마음이 완악해져서가 아니라 영혼의 에너지가 고갈되었기 때문입니다. 기름 부으심이 충만할 때 우리의 마음은 옥토와 같이 부드럽지만 기름이 마르면 마음은 딱딱하게 굳어버린 흙처럼 변합니다. 다윗은 범죄한 후 도덕적인 반성을 넘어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소서라고 울부짖었습니다. 즐거움이 사라진 신앙은 알맹이 없는 껍데기와 같습니다. 만약 당신의 영혼이 메말라 거룩한 떨림을 잃어버렸다면 지금이 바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 당신의 빈잔을 내보여야 할 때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영적인 권능 대신 영적인 중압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마치 무거운 돌덩이를 산 위로 밀어올리는 시시포스의 형벌처럼 느껴지나요? 기도는 쉼이 아니라 노동이 되고 결정은 인도하심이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 성경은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멍에가 부러지리라고 약속합니다. 즉, 기름 부으심은 우리가 져야 할 짐을 가볍게 만드는 하나님의 윤활유와 같습니다. 이 기름이 마르면 당연히 모든 영적 활동에는 마찰이 생기고 열이 발생하며 결국 멈춰 서게 됩니다. 엘리야 선지자도 갈멜산의 위대한 승리 직후 이 중압감에 짓눌려 광야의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꾸짖지 않으시고 어루만지며 먹이시고 다시 채워주셨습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무게감은 당신의 믿음이 부족하다는 정죄가 아니라 내게로 와서 쉬라는 하나님의 자애로운 초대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자신의 인간적인 힘으로 싸우려 합니다. 기름 부으심이 희미해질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통제하려고 노력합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 자신의 경험과 논리로 계획을 세우고 하나님께 그저 복을 빌어달라고 요청합니다. 불안이 신뢰를 대체하고 머릿속은 온통 계산으로 복잡해집니다. 사울 왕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떠나자 그는 분별력을 잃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자신의 왕좌를 지키기 위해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신앙의 승리는 전략이 아니라 순종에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요즘 들어 유난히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자신의 입장을 방어하려 했으며 모든 상황을 스스로 해결하려다 지쳐 있다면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손을 놓고 자신의 힘으로 거친 바다를 노젓고 있는 중입니다. 다시 그분의 흐름에 몸을 맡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성령의 인도함보다 감정적인 반응에 지배당하는 삶입니다. 기름 부으심이 신선할 때 우리는 자극과 반응 사이에 거룩한 공간을 가집니다. 누군가 나를 비난해도 상황이 꼬여도 성령의 절제가 우리를 지켜줍니다. 하지만 기름이 마르면 그 공간이 사라집니다. 조급함이 평안을 대신하고 작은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며 분노와 짜증이 문득문득 솟구칩니다. 이것은 당신의 성격이 나빠진 것이 아니라 영적 방어력이 바닥났다는 뜻입니다. 삼손은 여전히 힘이 세다고 믿었지만 영적 민감성을 잃었기에 결국 파멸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극심한 압박 속에서도 한 번도 흔들림 없이 하늘의 평안을 유지하셨습니다. 그분은 늘 아버지와의 교제를 통해 새로운 기름을 공급받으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반응이 당신의 영혼을 대변합니다. 평안을 잃었다면 지금 즉시 근원으로 돌아가십시오. 여섯 번째로, 당신은 텅 빈 내면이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 침묵의 시간을 피하기 시작합니다. 신앙인에게 가장 위험한 신호는 고독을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막상 조용한 시간이 찾아오면 TV를 켜거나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분주함 속으로 숨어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침묵 속에 머무는 순간 내 영혼이 얼마나 곤고하고 메말라 있는지 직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빈자리에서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가득 채워져서 오기를 기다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나는 빈 그릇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오는 자를 가장 기쁘게 맞이하십니다. 기름은 가득 찬 그릇이 아니라 비워진 그릇에 부어집니다. 고요함 속에서 느끼는 공허함은 당신을 파괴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당신을 다시 채우려는 거룩한 통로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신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당신을 부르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기름 부으심이 마른 채 방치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불편한 찔림으로, 때로는 누군가의 권면으로, 혹은 지금 듣고 있는 이 메시지를 통해 당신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내게로 돌아오라는 그분의 음성은 정죄가 아니라 회복의 약속입니다. 한국 교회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절망의 끝에서 다시 무릎 꿇었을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새로운 기름이 부어졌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비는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당신이 어제 어떤 실패를 했든 얼마나 오랫동안 메말라 있었든 상관없습니다. 갈급함 자체가 이미 회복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빈 그릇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으려 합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영적 기름 부으심을 회복하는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시 임재의 자리로 나아가는 용기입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해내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하나님 앞에 당신의 지친 마음을 정직하게 쏟아놓으십시오. 주님, 저는 메말랐습니다. 저에게는 당신의 새로운 기름이 필요합니다. 라는 짧은 고백이면 충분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영혼의 작은 위로와 결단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기름 부으심이 다시 흘러넘쳐 잃어버렸던 기쁨과 권능을 되찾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평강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을 향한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는 귀한 선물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간섭과 복주심이 가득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귀한 생명의 양식이 필요한 또 다른 이웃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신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아름다운 헌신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고 따뜻한 지혜의 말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위에 항상 머물기를 기원합니다. 평안하십시오.